올해 첫눈 오는 날 세훈이는 특별한 계획이 있어? 근데 첫눈 오는 날 뭐 하나요? 특별히? 인생에서 꼭 이루어야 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? 이런 질문 잘 안 할 텐데 우리 팬들.
괜찮아 날 똑바로 봐 oh yeah.
스타와 팬이 게임 속에서 하나로 뭉치는 시간, 슈퍼아이돌 리그!
아이돌 리그.
단독으로 오프닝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살짝 쿵 긴장되네요. 네. 오늘은 첫 방송이니까 이제 근황 토크를 하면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오빠 살이 왜 이렇게 빠졌어요? 아, 살 많이 뺐어요. 올해 초에 이제 해적 영화를 끝냈고요. 그리고 이제 최근 한 일주일 전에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라는 드라마. 자, 그러면 이제 뭐 할까요?
那要玩什么呢？
아, 지금부터, 지금부터는 무엇이든 물어보세훈 시간입니다. 최근에 특별히 즐거웠거나 힐링이라고 생각되는 일이 있었나요? 음... 갑자기 누군가 이렇게 물어보면 답변할 수 있어요?
저는 답변할 수 있죠.
언제예요?
저는 최근에 김희철 님이 샤넬백을 사줬어요.
어? 희철이 형이?
네.
왜? 갑자기?
통역이 잘하기 때문에 팬들과의 내 감정을 좀 더 담을 수 있잖아. 나중에 가방이라도 하나 사줘야겠어.
어, 진짜요?
저도 사줘야 돼요?
我要给你买吗？
아, 뭐가 있지?
还有什么呢？
응. 얼마 전 추석이었잖아요. 맛있는 음식, 집밥 다 같이 여럿이서 먹는데 아, 좋더라고요. 그냥, 그냥 이 편안함과 응? 그렇더라고요. 넥스트. 올해 첫눈 오는 날 세훈이는 특별한 계획이 있어? 근데 첫눈 오는 날 뭐 하나요? 특별히? 어, <laughs> 제가 그 올해인가? 올해 초일 거예요. 눈이 왔었어가지고 막 이렇게 막 빙글빙글 돌면서 뛰었거든요. 그걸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, 동영상으로.
첫눈 오는 이런 오후에 너에게 전화를 걸
이제 첫눈 오는 날 라방 해달라고 하네요. 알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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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를 딱 첫눈 오는 날 라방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생에서 꼭 이루어야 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? 이런 질문 잘 안 할 텐데 우리 팬들.
我们的粉丝不会问这样的问题。
야, 우리가 한 게 아닌데.
인생에서 꼭 이뤄야 하는. 인생에서? 와, 이거 너무 어려운데?
哇，这个太难了。
거짓말이 아니라 이 질문 제가 다음 방송 시작할 때 이거 하고 할게요. 이건 킵. 또 이게 성심성의껏 또 이렇게 답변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막 하면 안 돼요.
A few moments later.
아, 예, 맞습니다. 그 인생에서 꼭 이루어야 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이라는 거를 이제 저번 주에 제가 답변을 못 했잖아요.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. 어, 인생에서 꼭 이뤄야 하는 뭔가 이런 정확한 한 가지가 아니라 좋아하는 한 가지만 있다면 참 그걸로 인해서 많은 변화가 생기는 것 같아요. 안 하실 거예요?
이거 완전 다른 답변이네요.
제가 좀 바꿨어요.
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 MOVE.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.